자, 오늘도 간단한 맨몸 운동 한번 해볼게요. 음, 스쿼트랑 푸시업입니다. 스쿼트 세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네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다섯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다시 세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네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다섯 개 하고 푸쉬업 하나, 이렇게 나눠서 하겠습니다. 동작은 간단하니까 바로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 하고 나서 버피처럼 내려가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버피처럼 이렇게 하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하나, 둘, 셋. 셋, 다섯. 네, 이렇게 우후, 무한반복 하시면 되겠습니다. 힘들면 중간에 잠깐 멈춰도 되겠죠? 그리고 좀 약간 바꿔서 할 수 있는 거는 스쿼트를 다섯 개 고정으로 두고 푸시업만 일, 이, 삼, 사, 오로 올라가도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. 아유, 오랜만에 푸시업 했더니 <laughs> 네 개. 느려지고 있죠? <laughs> 숨차. 라스트 다섯 개, 다섯 개. 아, 숨차.
아, 숨차다. 잠깐 쉬었다가 아, 또 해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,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는 아, 이렇게 해도 돼요. 의자가 있다고 치면 앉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대신 발바닥만 떨어지지 않게 다 꽉 누르고 하나, 엉덩이가 닿자마자 둘, 셋 하고 스쿼트, 푸시업도 어려우니까 돌아서서 잡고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하지 말고 팔꿈치를 최대한 몸쪽으로 붙여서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, 처음에는. 자, 끝!